네, 오늘은 그 김민아 아나운서랑 마스터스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지난번에 그 우리 김민아 아나운서랑 이야기하던 도중에 타이거 우즈가 2019년에 그 감격적인 메이저 우승이었죠. 그 우승할 때를 가장 그 평생의 이 골프 경기를 보면서 감동을 느꼈던 순간이라고.
네. 그 사진 꼭 띄워주세요. 이렇게 딱 마지막 홀에 사람들이 쭉 몰려오는데 그게 다들 정말 천천히 움직여가지고 위험하지도 않아요.
<laughs> 그렇죠. 어마어마한 인파. 음,
너무 감동적이에요. 그 동영상으로 볼 수 있으면 꼭 한번 찾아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그때 현장에 있었어요.
진짜요? 그거 갖다 조조도 가셨어요?
조조까지는 아니고요.
안 갔고 마스터즈만?
마스터스에서 이제 마스터스를 이제 거의 그 이제 매년 가요.
대박.
그래서 여기 거의 매년.
매년이요?
코로나 때는 못 갔고요.
와.
왜냐면 그 입장을 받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뭐 모자들하고 기념품들을 좀 사오는데요. 우리 이제 김민아 아나운서님이 이제 수고를 많이 해주셨으니까 제가 이제 그 기념으로 드리려고 이제 가져왔어요.
<gasps>
이제 저한테도 이제 굉장히 이제 귀한 분들한테 이렇게 선물로 드리고 그러는데요.
네. 아니, 저는 사실 마스터즈가 그 한 해 마스터즈 열면서 기념품만 해도 그 1년에 몇 개월밖에 운영을 안 하잖아요, 그 골프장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골프장을 운영할 수 있을까 했더니 기념품으로 다 먹고 살아 라고 하는 그 기념품이잖아요.
사실 기념품 말고도 이제 수입원은 많은데 기념품 수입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어, 어마어마하죠.
예, 뭐 1,000만 달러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근데 실제로 그 거기에서 그 팔리는 그 모자라든지 각종 액세서리들은 사실 아주 비싸진 않아요.
지금 저 알려드리면 이 모자가 24불이라고 지금 택이 붙어 있고 이것도 28불 정도.
네. 뭐 28불, 그 정도 될 거예요.
얘는 18불.
예,
그러니까 아주 비싸진 않지만 이거
간단하게 이제 저기랑 비교를 하면 되죠. 다른 대회, 다른 메이저 대회에서 모자를 얼마에 파느냐.
뭐 US 오픈.
US 오픈 하면 30불 안팎 이렇게 팔고.
아, 조금 더 비싸요?
네.
그건 왜 그런 거지?
그거는 이제
받기 나름이니까.
그리고 이제 그 수지타산이라는 게 있죠.
근데 마스터즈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구나.
그러니까
저도 물론 이 모자 너무 유명해서 꼭 갖고 싶은 모자이긴 했으나 그 US 오픈과 비교하면 이건 좀 저렴하게 파는 모자네요.
근데 이제 가장 그 이 마스터스의 신비주의 전략이라고 우리가 이제 흔히들 이야기해요.
음,
마케팅 전략에서 그러니까 쉽게 구할 수 없고 쉽게 갈 수 없고 이런 그 신비주의 전략이 그 마케팅 전략 중에서도 굉장히 그 고가 브랜드라든지 아니면은 그 얻을 수 없는 재화를 만들므로 인해 가지고 이제 자기들 값어치를 올리는 이제 그런 마케팅 전략인데요.
음. 네. 근데 이렇게 한두 개씩 고르시면 그냥 100만 원이 훌쩍 넘지 않으세요?
아, 뭐 그렇게까지는 뭐, 예, 뭐 많이는 못 사고 아주 이제 그 그래도 기념이 될 만한 숫자 정도로 이렇게 사는데요.
사진 않으세요?
물론 이제 어떤 때, 그러니까 뭐 올댓 골프의 뭐 기념품을 좀 사겠다 이럴 때는 조금 더 사기도 하는데, 실제로 그 이 마스터스 기념품 숍에 가면은 막 그 특히 그러니까 보통 월요일 날 문을 열거든요.
음, 어,
마스터스는 그 1년에 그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 그러니까 이제 대회가 열리는 참 골프장이 이제 그 미국 조지아주 애틀랜타에서 한 3시간 정도 운전해서 가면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 걸리는 곳에 있는 그 오거스타라는 시가 있어요. 네.
음,
그 오거스타 시 안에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이 있는데, 사실은 지금은 옛날에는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이 오거스타에 있었는데 이제는 반대의 개념이 성립이 돼요.
음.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이 다행히 오거스타에 있는 거죠.
<laughs> 이야,
오거스타의 입장에서 볼 때. 그 사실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은 단순한 이제 골프 클럽의 영역을 벗어나 가지고 전 세계 그 전체 골프의 그런 골프계를 리드하는 그런 흐름을 리드하는 역할들을 해요. 골프 규칙도 그 오거스타 내셔널에서 그 PGA 투어하고 USGA가 이제 양대 그 골프 룰을 결정하는 기관이거든요.
음, 네,
그 기관들이 독자적으로 하지 않아요.
어,
의견을 수렴해요. 오거스타 내셔널에서 그 마스터스 관계자들하고도 그 만나서 협의를 하고, 그다음에 미국 골프 기자협회가 주는 그 최우수 선수상이라든지 또 다양한 그런 상들을 주는 현장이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사실은 예전에 그 박인비 선수가 LPGA 최고의, 그러니까 여자 선수 최고의 선수에 뽑혔을 때 그 일부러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에 가서 마스터스 기간 동안에 그 미국 그 골프 기자협회에서 주는 상을 받았던 적도 있고.
음. 아, 일부러 가서 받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어,
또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은 여자 골프 선수들에게도 한 번은 꼭 가보고 싶어하는 그런 그 굉장히 골프의 성지 같은 느낌이 들죠.
음. 네. 사실 딱 그 마스터즈라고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그린 재킷.
아, 그렇죠.
그리고 우승자가 그 다음 해에 그 음식을 그린 재킷 주고, 그러니까 챔피언스 디너 해서 어떤 메뉴로 이제 밥을 줬냐, 뭐 그런 얘기가 또 있고, 또 갤러리라고 부르지 않잖아요.
그린 재킷을, 그렇죠. 챔피언스 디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hat lawn이라고 또 부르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골프장을 뭐 몇 개월, 뭐 6개월 이상 문을 닫는다 그랬나? 뭐 그것도 있고요.
그렇죠. 일단 5개월을 기본적으로 휴장을 해요.
휴장을 한다고 했고, 네.
네, 5개월을.
그래서 사실 그 2019년 그때도 4월에 열렸었나요?
2019년은 4월에 열리고 2020년 대회를
2020년이 9월인가 열렸었나? 그쵸?
이제 그 가을에 열렸죠.
가을에 열렸죠. 그럼 2019년 왔구나.
네, 네. 네.
그러면 그냥 정말 마스터즈 딱라고 하면 그린 재킷 생각나고 챔피언스 디너 생각나고 갤러리들한테 patron이라고 불러야 된다. 그래서 저도 뭐 방송을 할 때 많은 갤러리들이 운집했습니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NG인 거예요. 그래서 <laughs> 꼭 patron이라고 해라고. 근데 그게 PD들한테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상황으로 얘기가 될 만큼 patron이라고 얘기하고, 예전에는 이 골프장이 남자만 이제 출입이 가능했고 갤러리들은 그런, 그러니까 patron들은 상관이 없었던 거죠.
그렇죠. 이 이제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은 굉장히 그 화려한 명성과 그다음에 굉장히 그 고집불통의 그 남녀 차별의 상징적인 장소로 인식이 됐었어요. 이유는 아주 단순한데요. 그 원래 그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이 그 1932년도에 지어지고 나가지고 마스터스를 1934년부터 열고 있는데요. 그 당시 그 골프 클럽 회원들이 그 이 대회에 이 참가자들을 초청할 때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아, 초청할 때?
왜냐면은 invitational이니까 사실은 이제 최고의 선수들이 와서 같이 뛰고 그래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네. 명성이 없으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US 오픈이 미국의 절대적인 대회였어요.
네. 네.
영국에 디 오픈이 있다면 미국에는 US 오픈이 있다. 이래가지고 그 US 오픈의 뭐 이렇게 한 언저리 대회, 변방의 대회 정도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 마스터스가 초창기에는 기자들이 취재를 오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관심을 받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그렇죠.
그게 지역적의 문제가 아니라 문제도 있었죠?
지역적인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워낙 그 이제 시골이니까.
네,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오거스타에 있는 건데 지금 말씀.
그렇죠, 그렇죠. 조지아주의 뭐 애틀랜타도 아니고 애틀란타에서 차로 3시간 정도로 가야 되니까 그게 이제 그 뭐 오지라는 표현은 어떨지 몰라도 굉장히 그 변두리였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3시간을 가셔야 된다고. 네.
물론 오거스타 자체는 옛날에는 이제 그 면화 생산해서 이제 수출을 하거나 국내에서 유통을 할 때 그 중심 도시였기 때문에 그 작지 않은 도시기는 했어요. 하지만은 스포츠 대회를 보러 가거나 하기에는 조금 그 당시에도 이제 미국은 뉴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 모든 저희 동부에는 뭐 뉴욕, 그 서부에서는 LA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골프 대회도 형성들이 돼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 플로리다면 오히려 이제 아예 남부다 이래가지고 갈 텐데 그 굉장히 그 애매한 장소에서 열리는 대회로 인식을 받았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 마스터스 이 조직위원회에서 고심 끝에 내린 결정이 야구를 이제 플로리다에 전지훈련을 가잖아요.
네.
메이저리그 팀들이.
네. 베로비치.
그러면 메이저리그 팀들이 가면은 그 담당 기자들이 취재를 하기 위해서 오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기자들한테 편지를 써요.
온 김에. 네. 네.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 그 회장 명의로 그 이번에 우리가 대회를 하니까 그 출장 오신 김에
오셔라. 그럼 캠프 기간이랑 다르잖아요.
들러달라.
들러달라.
근데 이 patron이라는 말은 이제 후원자라는 원래 이제 뜻이잖아요.
네.
그 갤러리들을 patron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게 이 처음에 이 대회를 열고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간신히 열 수 있었어요.
오.
적자를 면하고 하는. 그다음에 점점 더 이제 큰 대회로 성장하는 과정에서도 초창기에 이 마스터스가 제대로 열릴 수 있도록 도와준 분들을 우리는 patron이라고 부르겠다.
음. 부르자.
그래서 patron들에게 팔리는 사실은 굉장히 그 헐값에 표를 팔아요.
음.
실제로 그 표값은 뭐 10,000원, 20,000원밖에 안 해요. 근데 지금 우리가 뭐 마스터스 티켓 1,000만 원 넘어 이러는 것들은 secondary market에서 그 유통되는 가격이에요.
지금도요? <laughs> 네. 네. 오. 가격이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표를 받아가지고 이제 표를 좀 팔죠.
음.
표를 파는데 그게 뭐 나흘간 이제 뭐 1만 달러 넘게 1만 2천 달러라든지 이렇게 팔리기도 하는데, 그 표를 이제 받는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초창기에 그 후원했던 사람들, 후원자들, 그 다음에 오거스타 지역 주민들.
음. 음.
그래서 오거스타 지역 주민들도 상당히 그 이제 오거스타 표를 확보를 해요.
음.
근데 한동안 너무 많이 이제 이게 secondary market에 나오니까 이 오거스타 내셔널에서도 이 표를 주는 걸 좀 관리를 하자.
음. 네.
이래가지고 이제 그 secondary market에 좀 덜 나오도록 하는데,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이 나오죠. 왜냐면 가격이 뭐 한 10,000원짜리를 뭐 1,000만 원 뭐 이렇게 받고 팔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러게요. 뭐 한국 시리즈 티켓처럼 되는 거잖아요. 그 갤러리가 사실은 골프장 갤러리는 뭐 2만 5천 석, 5만 석 이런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티켓은 정해져 있고 그게 secondary market에서 막 유통이 되고 있는 건데, 그럼 만약에 기자님은 벌써 10번 넘게 취재를 가셨지만 한국에서 나는 마스터즈를 꼭 보러 가고 싶다. 나는 그냥 일반인이에요. 티켓을 구해야 돼요. 구할 수 있을까요?
거의 어렵죠. Secondary market에서 이제 그 이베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secondary market 그 저기를 통해 가지고 근데 그렇게 고액을 주고 티켓만 그런 거고 이제 비행기라든지 숙박이 또 엄청나게 비싸요.
살 수 있는 건데. 갈 사람은 없죠. 네. 또 만약에 US 오픈을 뭐 페블비치 하시니까 뭐 US 오픈을 페블비치에서 하니까 난 가고 싶다.
한번 가보고 싶다.
갈 수 있잖아요.
비교적 저기 어렵지 않죠.
그건 티켓을 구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patron이라고 불리는 초창기 멤버들한테만 이미 티켓을 줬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표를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그 patron이 또 되려면은 뭐 그 사람이 죽거나 포기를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 공식 루트는 사실상 없다고 볼 수도 있죠.
저는 이번에 마스터즈 이제 하니까 갔다 온 사람들 유튜버들이 <laughs> 있을 것 같아서 막 검색을 해봤어요.
아, 그리고 이 결정적으로 이제 유튜버들이 가도 <laughs> 거기서 함부로 촬영하고,
촬영이 안 되죠? 맞죠? 아니, 핸드폰을 맡겨야 된다 그러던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진심, 그쵸? 핸드폰을 맡기고 어디 들어가야 되던데.
거기는 세 가지가 안 돼요. 가장 크게 뭐,
기자님들은 뭘 가져가시나, 그럼? 기자들은?
우리 카메라를 가져가죠.
음,
그래서 카메라도 그 공식 대회 기간에는 절대 이제 갖고 다닐 수가 없고, 연습 라운드 때나 이럴 때 그 이 patron 일반 골프 팬들도 카메라는 들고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스마트폰으로 들고 들어가서 찍지는 못하죠.
야, 그건 뭐, 못한다면서요. 그래서 인스타에도 이상하다 이러면서 마스터즈 그랬는데 그 소위 말하는 그런 관람기 같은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거기까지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막 관람비를 열심히 쓰고 그러시는 분들은 아마 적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 여러 가지 그 경로를 통해 가지고 굉장히 그 셀럽들이 오기도 해요.
음.
뭐 이병헌 씨라든지 골프 좋아하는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오기도 하고 그러고, 그 다음에 그 갈 수 있는 또 이제 기회들이 그 선수들의 초청으로 갈 수 있어요.
작년에 갔었죠. 맞아요. 아, 또 갈 수 있고.
그 한 선수에게 이제 뭐 8장에서 10장 정도 이렇게 그 초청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는데, 이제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올 수도 있고.
아, 음.
그래서 이제 예전에 그 양용은 선수라든지 뭐 이럴 때 이제 이승철 씨가 이제 자주 가고 그랬었죠.
그죠. 이승철 부르고, 그쵸. 네. 네, 파3 콘테스트 같은 거 같이 가고 캐디해주고 그랬었죠.
사실 그 파3 콘테스트 같은 것도 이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이 굉장히 그 강조해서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마스터스는 상업적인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다는 철학이 있어요. 이 마스터스를 통해서.
아,
그러니까 골프 최대의 축제를 우리가 주최하고 주관한다 하는데 그 큰 의미를 두고, 그러니까 한 해의 골프 챔피언을 우리가 가린다는 의미를 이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이라는 곳에서 하는 것이지, 우리가 이거를 통해서 돈을 벌겠다 하는 생각은 없다는 거를 굉장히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알려줘요.
음, 음,
그래서 뭐 샌드위치 가격이 뭐 20년째 뭐 값이 똑같다든지 막 이런 식이죠.
네. 어,
그 이제 뭐 맥주 이런 것도 거기서 이 공식 대회 기간 전에 이렇게 그 가장 유명한 이제 아멘 코너 근처에서 이렇게 맥주 같은 거를 마시고 이제 그러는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서 그 되게 그 비용이 싸요. 실제로는.
아, 그래서 모자값을 보고 비싸지 않다라고 강조를 해주신 게 가면 상업적으로 운영이 되는 느낌도 좀 덜 받고, 예, 좀
네네네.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가 기본적으로 이제 그 스폰서들의 이름이 어디 광고 보드를 하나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자동차는 벤츠에서 이제 제공을 하는데 벤츠 자동차가 왔다 갔다 하는 것 뿐이지, 예를 들면 벤츠의 그런 뭐 입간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없어요. 그냥 그 자기들 이렇게 초청 부스 같은 것들을 좀 허용해 준다든지 이제 그런 거고, 그러니까 그게 신비주의 전략이죠.
그렇구나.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이 마스터스를 통해서 돈을 벌지 않는 것은 또 아니에요.
진짜네요. 음,
실제로는 어마어마하게 돈을 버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 TV 중계권료도 사실 제대로, 아니야, 제대로 비딩을 하면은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아, 그게 비싸댔어요. 아직도. 근데 그것도 안 한대요?
그것도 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은 한번 이 CBS랑 하고 있는 것, 그다음에 이제 ESPN하고 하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을 한번 인연을 맺으면은 저쪽에서 그 심각한 어떤 약속을 violation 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같이 가려고 하고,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자기들이 갖는 그런 철학이 있어요.
어, 음.
이렇게 그 골프에서 상스러운 말을 하는 사람이 상스러운 욕설이 들리거나 이런 것도 사실 경기장에서도 퇴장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자들이 약간 뭐 상스러운 표현들을 하게 되면은 뭐 그린이 마치 뭐 그 여성의 다리에 뭐 왁스를 한 것 같다는 이렇게 비유를 했던 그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진행자가 더 이상 마스터스 중계를 하지 못하게 됐어요.
음.
그리고 굉장히 그 유명한 그 진행자가 계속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아니, 저희 이제 저희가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리브 골프랑 너무 다른데요? <laughs> 거기는 계속 돈, 돈, 돈. 이게 돈 얘기만 하다가 여기서는 지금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신비주의와 권위를 계속 지켜나가는데 온 진심을 다하겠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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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은 이제 골프의 진정성을 우리가 보여주는 그런 성지가 되겠다 하는 그런 이제 의식이 굉장히 강하죠.
야, 네.
실제로 사실 그 마스터스는 가장 우승하기 어려운 대회는 아니에요.
음.
냉정히 말하면.
실제로 사실 그 마스터스는 가장 우승하기 어려운 대회는 아니에요.
음,
냉정히 말하면. 이유는 뭐냐면 그 4월 첫째 주, 그러니까 대개 부활절이 껴있는 주에 대회가 열리는데 그 주에 이 조지아주의 일조량에 맞춰서 그 여유 있게 경기를 진행할 수 있는 만큼만 선수를 초청해요. 근데 물론 이제 초청이라고는 하지만 세계 랭킹에 따라 세계 랭킹 50위 이내라든지 그다음에 전년도 우승, 그러니까 직전 대회 우승자까지 초청한다든지 그런 기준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세계 상위권 랭킹 선수들이 출전하는 것은 맞지만 그 오히려 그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PGA 투어에서 지금은 이제 3월로 옮겼는데요.
그쵸. 네, 네. 음,
원래 5월에다 3월로 옮겼는데 그 대회는 풀 필드고 144명이 출전하고 그다음에 그렇죠.
네. 그쵸. 소그래스.
TPC 소그라스에서 하는데 그 거기에 나오는 이제 선수들은 세계 랭킹의 그런 그 어떤 순위로 따지면은 가장 많은 선수들이 출전해요.
음, 음,
그리고 그 기준을 가장 상위에 놓고. 근데 예를 들면 마스터스는 예전에 한번 우승했으면 본인이 그 나가지 않겠다고 선언하지 않는 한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past winner에게는 그 평생 출전권이 허용이 되고요.
음.
예, 그리고 또 아마추어 선수들에게도 일부 그 티켓을 줘요. 출전권을.
어,
그래서 뭐 아시아 태평양 챔피언십 우승자, 한국 선수들도 예전에 이제 그렇게 해서 나간 경우가 있고, 그 마스야마 히데키가, 일본의 마스야마 히데키가 2년 연속으로 그 아시아 태평양 챔피언십 아마추어 대회에서 우승자 자격으로 나갔었고요.
아마추어일 때, 어릴 때? 네.
그다음에 라틴 대회 우승자 초청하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 아주 정상권 우승 경쟁을 벌일 수 있는 그 경쟁자의 그런 깊이, 두께는 그 4대 메이저 대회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그 얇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어떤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막 유럽, 사실 PGA 챔피언십 이런 거 있으면 뭐 유러피언에서 제일 잘하는 상위 랭커도 오고 막 그 챔피언십의 느낌으로 진짜 세계 선수권 느낌으로 간다면 여기는 그런 느낌이 아니네요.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traditional한, 네, invitational로 가는.
기본적으로 이제 invitational이니까 자기들이 초청장을 보내야 나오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근데 마스터스는 하여간 그 신비주의 전략과 어떻게 보면은 브랜드 이미지를 굉장히 잘 관리해서 그 1등이 되지 않았나.
음,
지금 전 세계의 골프 대회를 사실 마스터스 하나가 차지하는 거의 일극 체제에 가깝다고 저는 봐요.
네.
그러니까 TV 시청률이 1위부터 10위까지 거의 대부분이 다 마스터스 우승자의 그런, 그렇죠, 그렇죠.
우승할 때의 그 순간이 시청률 최고 역대 시청률.
네, 비교가 안 돼요.
네.
다른 메이저 대회 시청률이 5%라면 여기는 10% 이렇게 거의 더블 스코어가 나죠.
음,
근데 이 오거스타는 아주 그 골프의 천국 같은 그런 그림을 계속해서 보여줘요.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꿈을 파는 그런 능력에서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것 같고.
그 철쭉의 색깔과 잔디의 결, 그리고 그 잔디 깎는 기계가 일렬로 쫙 도는 그 이제 네, 여러분들을 마스터즈로 초대합니다 이러면서 저희도 이제 앞에 멘트를 읽는데 정말 무슨 영화보다 더 아름다운 장면을 쫙 보여주게 되죠.
그렇죠. 어, 어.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꿈의 무대라고 다들 표현을 하죠.
그렇죠. 최경주 선수가 우리나라 선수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그 나갔어요.
음,
그러니까 14년 연속 나갔었는데, 최경주 프로가 저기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은 골프의 천국이 있다면 여기일 것이다.
그러셨구나. 거기
처음 가보고 그렇게 감동했었다는 이야기들을 하고 그래요. 근데
많이 가보셨을 텐데 그렇게 똑같이 느끼셨어요? 지금 한국인으로서는 최경주 다음으로 많이 가신 분인데.
굉장히 하여튼간 그래. <laughs> 저보다 더 많이 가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있으세요? 10번이면 진짜 많이 가실 것 같은데.
근데 이 마스터스는 자기들의 그런 뭐 품위라든지 이런 것들은 자기들이 지키겠다고 하는 이제 전통을 올바르게 지킬 때 어떤 그 상상하지 못한 가치가 나타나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고요.
음, 진짜 고급스럽다. 막 지금 듣고 있는데 귀가 이렇게 뭔가 말랑말랑해지면서 아, 정말 고급스럽구나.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저 굉장히 상업적으로 <laughs> 생각했는데 아, 안 되겠네요.
음, 음,
마스터즈는 정말 이 전통과 골프의 권위를 지키려는 진심이 이 정도가 되면 어떤 대회가 되는지를 지금 거의 100년 가까이 지켜오고 있다는 거를 저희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 근데 그게 진짜 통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많이 갈 것 같아요.
김치찌개 끓여줘야 되는데 <laughs> 비빔밥이랑 돌솥 비빔밥 메뉴는 정해놨는데. <laughs> 마스터즈는 정말 이 전통과 골프의 권위를 지키려는 진심이 이 정도가 되면 어떤 대회가 되는지를 지금 거의 100년 가까이 지켜오고 있다는 거를 저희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 근데 그게 진짜 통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점점 더 그 위력이 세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마스터스로 그 거의 그 골프계가 이렇게 하나의 그 어마어마한 그런 뭐랄까 가치가 이렇게 응집돼 있는 그런 대회가 있고 이제 마치 나머지 대회들이 존재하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데 거기에는 아마 그 계속해서 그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이라는 한 곳에서 대회를 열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히스토리라든지 그러니까 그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에는 예를 들면 1986년도에 잭 니클라우스가 최고령 메이저 대회 우승, 이제는 최고령 메이저는 아니고 최고령 그 마스터스 우승을 차지할 때 그 이렇게 막 팔을 탁 치켜들면 퍼팅을 성공하고 그런 장면이라든지 타이거 우즈가 2019년에 우승하고 이제 그 많은 그 이 뭐 patron이 운집한 가운데 그 아들 찰리를 꼭 끌어안는 모습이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그 추억에 남는 추억의 장면들의 장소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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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진짜.
근데 이제 다른 그 메이저 대회들은 그 이제 US 오픈이라든지 그다음에 디 오픈은 그다음에 PGA 챔피언십은 이제 일정한 이제 골프장들 한 8개에서 10개 되는 곳들을 이렇게 순회해 가면서 열리기 때문에 그 매년 그 이제 경기장이 바뀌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경기장을 바꿈으로써 생기는 어떤 골프 산업의 전반적인 발전 이런 것도 효과가 있긴 있을 거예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 그 어떤 사람들이 단순한 곳에서 그 다음에 스토리라는 스토리텔링의 그런 즐거움을 느낀다는 측면에서만 보면은 굉장히 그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 클럽의 전략이 그 옳았다는 거를 마스터스가 증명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우리 김민아 아나운서도 되게 골프 좋아하시니까 한국 선수 중에 아직 그 마스터스 우승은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마쓰야마 히데키가 21년에 이제 그 아시아인 최초의 우승을 했죠.
했고.
물론 이제 메이저 대회 첫 아시아인 첫 우승은 양용은 선수가 2009년이죠.
네. 네.
2009년에 이제 그것도 무려 타이거 우즈에게 역전승을 거두고
그때 마스터즈에서 진짜 잘 쳤던 선수가 누구 있었지? 그 안병훈이었나?
임성재 프로가 준우승.
임성재가 준우승에 그쳤죠. 네.
근데 준우승 사실 어마어마한 건데.
그러니까 준우승까지 가가지고 진짜 어마어마했죠. 맞아요.
근데 이제 그때
그게 김시우가 퍼터 부러뜨려가지고 우드로 친 게 마스터즈죠.
<laughs> 맞아요.
맞죠.
그 대회 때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네. 네. 근데 붙였잖아요. <laughs> 네 홀이나 3번 우드로 쳤는데.
네 홀이나 우드 3번 우드를 했는데, 근데 다 파세이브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저희 집 말하는 거 다 사진 찾아주세요. 진짜니까. <laughs> 너무 재밌는 장면들이잖아요.
<laughs> 김시우 선수가 대단한 감각의 소유자인 거는 틀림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누가 지금 저한테 질문하실 거였나요? 누가 그러면 한국인으로서는
한국 선수 지금 이제 PGA 투어에서 뛰는 선수들이
임성재 진짜 대단하다. 근데 갑자기 생각하니까.
김주형이라든지
네.
이제 나가게 될 게 이제 확실한데요. 그 한국 최초의 우승을 누가 그 그린 재킷을 입느냐, 이게 뭐 아마 엄청난 영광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치찌개 끓여줘야 되는데. <laughs> 비빔밥이랑 돌솥 비빔 메뉴는 정해놨는데. <laughs> 그죠? 요즘 뭐 코리안 바베큐 뭐 바로 할 거 아닙니까? <laughs>
만약에 이제 그런 코리안 바베큐를 하면은 이제 우리도 같이 좀, 그죠?
그러니까.
뭐 되게 그, 뭐 세계 도처에서,
아, 불닭볶음면 갑시다.
아이디어가 진짜.
<laughs> 한국인의 매운맛.
제가 요새 그 김민아 아나운서가 이제 그 사업으로도 이렇게 이제 영역을 넓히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역시 감각이 불닭볶음면, 좋네요.
아, 저는 근데 좀 오늘 마스터즈 얘기하는데 전 지금 굉장히 상업적으로 변해가고 있거든요. <laughs> 이런 물품과 물건과 이런 그 가격을 보고 있는데 와, 이게 그런 것과 상관없이 전통을 지킨다는 게 저에게는 오히려 되게 뭔가 금연하는 느낌으로 있잖아요. 술을 끊는 느낌 정도로 약간 자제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근데 말씀 주신 것처럼 그게 통했다는 게 100년에 걸쳐서 우리에게 증명했다는 걸 보면서 저 굉장히 뿌듯한 것 같아요.
사실 마스터스는 그냥 무궁무진한 그 이야기 창고예요. 보물 창고처럼 그 이야기를 끊임없이 만들어낼 수 있는 곳이어서 우리 이제 김민아 아나운서랑 이제 기회가 닿을 때마다
네. 한 편 더 해요. 재밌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마스터스.